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 두 시 쪽에 임요환 선수의 진영이 먼저 보이는군요. 임요환 선수, 테란. 자, 여섯 시 쪽에 정완수 선수의 진영이 꾸려집니다. 정완수 선수는 저그.
임요환 선수도 그 본선 진출하기 전에 전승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거기다가 어, 본선, 그, 아, 그러니까 예선 결승이죠. 예선 결승 세 번째 경기에서는 어, 자신의 숙적이라고 보통 불리우는 김동우 선수의 저그를 맞이해가지고 아주 어려운 경기가 예상이 됐었는데 그 김동우 선수를 이 대 영으로,
네.
그렇죠.
예, 아주 물이 오를 대로 올라 있는 선수예요.
네. 자, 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임요환 선수 두 시 쪽 테란이고 정완수 선수 여섯 시 쪽, 어, 저그인데 지금 뭐 진영을 쭉 살펴보시면 대충 어느 정도 지점에서 교전이 펼쳐질 것이다 라고 하는 감이 생기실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임요환 선수가요, 이 정글 스토리, 임요환 선수에게 가장 이 네 가지 맵 중에서 자신 있고 좋아하는 맵이 어디냐 그랬더니 바로 네오 정글 스토리라고 그랬거든요.
네.
이에 반해서 정완수 선수는 이 맵이 가장 자신 없다고 합니다.
네.
정완수 선수 같은 경우는, 예, 그 예선 때 보면은 테란 유저를 상대로 해서 이기고 올라왔다기보다는 보통 저그, 프로토스 유저를 이기고 올라왔거든요.
임요환 선수와 정완수 선수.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어, 이번이 테란 유저와 처음 그 가지는, 어, 정글 스토리에서의 경기인데, 어, 어떻게 보면 정완수 선수에게 하나의 시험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고, 근데 바로 그 시험이 테란의 황제인 임요환이라는 측면에서 참 까다로운 시험인 셈이죠.
네.
예.
네. 어, 온게임넷 스타리그 전통적으로 이 선수들이 필살의 전략을 만들어 오는 것으로 유명한 대회 아니겠습니까?
예.
이번 대회 선수들은 어떻게 얘기를 하던가요?
아, 그 참 재밌는 게요. 이 선수들하고 이제 일일이 얘기를 쭉 해봤는데, 어, 그러니까 이, 이번 대회부터는 이제 선수들이 자신이 이제 이 그 경기를 펼칠 맵을 며칠 전에 미리 알게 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연습을 쭉 이렇게 해왔는데 모든 선수가 나만의 필살 전략을 구상해왔다.
아하.
이 말을 하지 않은 선수가 없어요.
<laughs> 자, 아, 그러니까 늘 하고 또 보고 하는 그런 평범한 경기가 나오지 않는다는 점, 새로운 또 남들이 생각지 못했던 에, 그런 스타크래프트의 생명력을 만들어가는 그런 전략이 나온다는 점, 이것이 바로 이제 온게임넷 스타리그의 에, 재미있는 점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정완수 선수는 그 이 맵에서 가장 자신이 없고 더군다나 테란 상대로는 힘이 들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떤 그 중반을 넘어가는 그런 장기전에는 솔직히 자신이 없을 거란 말이죠.
네.
그렇다면은 뭔가 어떤 획기적인 본진에서의 어떤 lurker drop 같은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네. 어, 이게 제 기분만일까요? 정완수 선수가 조금 흥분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예.
에, 건물 짓는 모습이라든지. 자, 지금 이제, 에, 일반적인 twin hatchery인데요.
lair업을 들어가고 있죠.
네. 이 임요환 선수가 대단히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는 선수다 라고, 아, 하는 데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은, 충분한 숫자의 유닛이 모이지 않았어도 자신이, 에, 원하는, 에, 전술을 구사할 수 있을 만한 최소한의 유닛이 모였을 때는 일단 공격을 가고 보더군요.
예, 그리고 임요환 선수가 어, 굉장히 이제 놀라운 측면 중에 또 하나가요. 아주 순간적인 판단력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게 진짜 발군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순간적으로 꼭 필요한 컨트롤을 해요. 꼭 필요한 짓을 아주 순간적으로 판단해서 꼭 그거를 어, 딱딱 이렇게 해내는 선수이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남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예, 그러한 어떤 컨트롤이나 전략 전술 같은 것도 굉장히 자주 보여주는 선수가 바로 임요환 선수죠.
네, 임요환 선수 정찰을 갔는데요. 벌써 저글링이 한 무리 나와 있습니다.
네, lair업이 완성이 됐는데, 글쎄요, lair업이 완성이 됐는데도 어떤 lurker를 생각했다면 히드라의 den이 졌어야 되거든요.
네.
mutalisk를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런 것 같네요. 예. 이게 이 네오 정글 스토리는 어, 가스를 하나밖에 이제 초반에 채취할 수가 없고, 예.
아, 역시 그러네요.
그 앞마당이 있다라고는 하지만 그 앞마당 지키기도 좀 버거운 데다가 앞마당에 가스가 없다라고 하는 측면 때문에 저그가 뮤탈리스크로 뭐 가는 일이 흔히 있겠냐. 예, 이러한 그 판단을 역이용해서 뮤탈리스크로 가는 저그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임요환 선수가 그, 어, 정찰을 잘해가지고 들켰죠.
네. 임요환 선수가 정찰을 할 때에는 아직 그 spire를 짓지 않고 있던 타이밍이었는데, 정완수 선수는 나름대로 임요환 선수가 정찰이, 에, 끝난 그 타이밍에 spire를 올렸는데, 임요환 선수가 글쎄요, 그 정도 눈치가 있는 선수로 보여지거든요.
그렇죠. 예, 임요환 선수가 더군다나 저그 상대로 강한 테란이라고 알려져 있고, 더군다나 저그 상대로 가장 많은 게임을 해봤기 때문에 그 정도 눈치는 있죠.
그렇죠, 예.
네.
예, 벌써 엔지니어링 베이를 지으면서 어느 정도 대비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laughs> 아, 그러니까 뭐, 이제는 이 온김내 스타리그는 평범한 플레이 가지고는 먹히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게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상당히 많은 숫자의 저글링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저건 뒤치기를, 어떤 빈집털이를 좀 생각을 해보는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네.
임요환 선수의 마린 메딕 군대가, 부대가 러쉬를 가면은 적당한 타이밍에 발업이 딱 된 저글링으로 임요환 선수의 본진으로 밀고 들어가 본다.
네.
예.
지난해 그 왕중왕전, 어, 리그 때 저런 전술들이 흔히 많이 나왔어요. 테란을 상대로.
그렇죠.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뭐 일반적으로 이제 많이 사용되는 맵인 로스트 템플 같은 식의 이런 맵일 경우에는 어, 테란이 저글링 뒤치기, 소위 말하는 저글링 뒤치기를, 어, 막기 위해서 소수의 firebat과 소수의 메딕만 본진에 있어도 입구에서 딱 버티고 있으면 저글링이 못 뚫거든요. 근데 이 맵은 다르죠.
네.
예.
자, 뮤탈, 뮤탈리스크가 나왔습니다. 어, 정완수 선수.
아, 그냥 저글링과 뮤탈리스크로서 정면 승부를 하면 힘들 텐데요, 사실.
마치 정완수 선수는 지금 저그를 상대로 플레이하는 듯 그 유닛 조합을 뮤탈리스크와 저글링의 조합으로 가고 있어요.
예, 물론 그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메딕이 없었을 경우에는 저런 식으로 마린을 잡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브루더에서의 어떤 메딕의 기능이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잡기는 약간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브루드워로 넘어온 이후에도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서, 어, 뮤탈리스크를 좀 어떤 이 대주고, 예, 맷집용으로 대주고 저글링들이 그 마린 메딕을 둘러싸서 이제 공략하는 식의 이런 전술 패턴을 봉준구 선수가 많이 써서 성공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그 봉준구 선수 역시, 어, 왕중왕전 때 기욤 패트리 선수에게, 아, 패했었지 않습니까? 예.
네. 자, 임요환 선수. 아, 지금 저, 어, 정완수 선수 언덕 쪽에
오.
네.
멀티를 하는데요.
예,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언덕 쪽에 멀티를 했는데요. 글쎄요, dropship을 진짜 귀신처럼 사용하는 임요환 선수에게는 약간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긴 듭니다.
아, 정완수 선수가 지금 히드라리스크 den을 짓는데 정완수 선수가 그렇다면 한번 심리전을 하는 건가요?
예, 어쨌든 뭐 임요환 선수 vessel이 나오기 전까지는 아직 뭐 병력을 내보내지 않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직.
예, 근데 정완수 선수가 좀 의외인 거는요, 뮤탈리스크를 저렇게 띄웠으면은 그 테란의 이 본진 쪽에서 교란 작전을 계속 해주는 게 좋거든요.
그렇죠? 네. 임요환 선수의 진영 쪽으로 날아가서 그 기동력을 이용해서 충분히 좀 교란을 시키고, 그리고 어차피 히드라리스크 den을 만들고, 어, lurker를 만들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일단 보여줘야죠.
네. 아무래도 그냥 안 보이고 감추고 있다가 순식간에 뭐 어떤 가디안으로서 한번 해볼 것 같은 생각이, 어, 같은데요.
예, 언덕 멀티가, 어, 돌아가기 시작을 하면은, 예, 어, 그렇죠. 예, 금방 두 군데의 그, 어, 가스기지에서, 베스핀 가스에서 이제 가스를 채취하기 시작하면은, 가디언 페스트 가는 건 진짜 금방이거든요. 의외로 굉장히 빠르거든요.
네. 자, 정완수 선수의 진영. 아, 임요환 선수의 에, 모습을 잠깐 보셨는데, 자, 정완수 선수의 에, 언덕 멀티입니다. 본진. 자, 그런데 임요환 선수의 대부대가 움직이기 시작했거든요.
예.
마린 메딕의 조합. 어, 숫자 상당히 많은데요.
아, 예, 마린들이 방어력을 업그레이드 했네요. 근데, 뮤탈리스크와 저글링 조합을 상대할 때는 공격력 업그레이드가 사실 더 좋거든요.
네.
근데 이 임요환 선수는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정완수 선수가, 어, 결국에 가서는 lurker를 만들긴 만들 거다라는, 예, 이러한 판단으로 지금, 어, 방어력 업그레이드를 먼저 한 건지도 모르겠네요.
하하, 정말
그 본진에서는 sunken colony에서 방어를 하고 그 테란의 본진을 칠 생각인가요?
어, 근데 지금 정완수 선수 저글링들이 발업도 안 돼 있는 것 같거든요. 저렇게 많은 수의 저글링을 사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발업을 해야죠. 예, 그 비용이 절대 아까운 게 아니죠.
아, 럴커와 sunken colony에서 대비를 하고 그냥 본진을 치러 가네요.
그렇습니다. 자, 뮤탈리스크와 저글링은 어, 임요환 선수의 본진 쪽으로 날아가는데요.
아, 터렛이 많네요.
이야, 터렛 많아요.
아, 임요환 선수, 그렇죠. 뮤탈리스크에 대한 대비가 돼 있어요.
그렇죠.
아, 하지만 저글링과 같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저 정도의, 예, 병력으로는 못 막거든요.
얘기가 다르죠. 자, 저글링. 근데 저글링이 발업이 안 되는데요.
그래도, 아, 벙커를 미리 좀 지었어야죠.
이, 예.
자, 임요환 선수도 개의치 않고 임요환 선수의
아, 예. 임요환 선수, 예. 저 컨트롤도 진짜 임요환 특유의 상당히, 예, 놀라운 컨트롤인데,
특기죠, 특기. 자, 양 선수 서로 상대편 진영 본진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elimination 싸움이 될 수도 있는데 한 가지 변수는 정완수 선수는 지금 어, 언덕에 멀티를
언더 멀티가 있다는 거, 예.
그렇죠.
해왔단 말이에요. 그걸 지금 임요환 선수는 까맣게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임요환 선수 밀어붙입니다. 히드라리스크 그리고 어, 이미 러커와 sunken colony 파괴됐습니다. 자, 지금 본진이 쑥대밭이 되는데 임요환 선수는 지금 계산이, 자, 보시죠. 임요환 선수의 계산은 먼저 elimination 시키겠다라는 생각인데 언덕 위에 있는 멀티를 임요환 선수는 모르고 있어요.
아,
임요환 선수가 지금 dropship이 하나라도 있다면 혹시 모르겠는데요.
네.
어, 지금의 상황으로서는 글쎄요. 경기 예상이 남은 병력이 중요한데 지금 병력으로서는 오히려 그 임요환 선수가 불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자, marine medic, marine medic이 지금 hatchery 그리고 lair를 공격에 들어갑니다.
아, 예, 지금, 아,
자, 지금 이제 정완수 선수의 건물은 거의 모두 파, 파괴됐는데 임요환 선수의 건물도 지금
아, 임요환 선수 지금 미사일 터렛 주변에다가 지금 벙커를 지어놨거든요. 그리고 저 미사일 터렛을 강제, 그 저글링으로 강제 공격 못하게 하기 위해서 건물을 띄워서 미사일 터렛을 가리고 있죠.
네. 네. 자, 이렇게 되면 어차피 임요환 선수 계속해서 지금 자원을 채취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어차피 어, barracks도 모두 파괴됐고요. 자, 이 hatchery 깨졌고, 자, 임요환 선수 지금 extractor 공격하고 있는데 이거 깨지면 어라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 거란
예.
<laughs> 그렇죠, 예.
말이죠. 네.
지금 벌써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임요환 선수 extractor 공격 깨졌습니다.
예.
그러나 경기 끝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왜 이 타이밍 정도면 그 정완수가 지지를 칠 때쯤 된 것 같은데 왜 지지를 안 치고 있지? 예, 이러면서 좀 의아하게 미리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자, 양 선수 상처투성이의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경기 재밌게 되는데요.
예, 지금의 상황에서는 회복력은 임요환 선수가 빠르겠네요. 왜냐하면 자원 채취에는 영향을 덜 받았거든요.
그렇죠. 네, 자, 뭔가 이상한 것을 느낀 임요, 어, 임요환 선수 황급히 자신의 진영 쪽으로 돌아갑니다.
정완수 선수는 모든 건물을 다시 짓기에는 너무 시간이 더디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어, 정완수 선수 그리고 병력들이 얼마나 남았나요? 병력들 거의 잃지 않았나요?
병력이 예, 거의 소진됐죠.
자, 병력을 거의 소진한 정완수 선수. Supply Depot부터 짓고 있는 임요환 선수. 자, 시간 싸움인데요. 일단 임요환 선수 계속해서 자원을 채취했기 때문에 자원은 상당히 많이 남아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이 경기 아무래도 임요환 선수가 잡겠네요. 예, 정완수 선수 섬 지역에서 저런 식으로 회복하는 거는 한계가 있습니다, 분명히.
그렇죠. 자, 정완수 선수 과연 경기를 어떻게 풀어갈 거예요? 다시 한번 에, 움직이는데 임요환 선수는 지금 어떤 곳에 멀티가 돼 있나 멀티 기지를 찾아다니고 있는 입장이란 말이죠.
예. 지금 상황에서는 뭐 굳이 그 science vessel의 irradiator를 서로 걸어줘서 지우개를 해도 되는 상황이고요.
그 정완수 선수가 혹시라도 이 경기를 이길 수 있다면요. 지금 음, 되든 안 되든 overlord의 그 드론들을 실어갖고 여기저기다 멀티를 한 수밖에 없기는 합니다. 근데 지상 지역에다가 멀티를 하자니, 예, 그러자니 그 임요환 선수의 병력들이 계속 활개를 치고 다닐 것이고, 섬 지역에다 멀티를 하자니 overlord의 수송선 기능가 업그레이드가 됐을 때 이동 속도가 업그레이드가 되지가 않은 상태에서 그 씻고 하염없이 날아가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거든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시간 문제일 뿐인데요. 임요환 선수가 이제 곧 어, 레이스라도 만들어서 정찰을 하겠죠.
예, 임요환 선수가 그 여섯 시에 그 언덕 지형의 그 멀티를 지금은 전혀 생각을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 정완수 선수의 어떤 어, 전략, 전략은 분명히 생각해 봄직한 거였습니다. 이 임요환 선수가 어, 이 탱크는 별로 없이, 예, 아, dropship 나왔네요.
네.
경기, 예, 머지않아 끝날 것 같습니다.
Dropship의 병력을 태우는 임요환 선수.
예.
자, 저 병력이 이제 드랍되기 전까지 과연 얼마나 병력을 충원할 수 있을까? 정완수 선수의 숙제인데요. 조금 어려울 듯 보이죠?
예, 럴커도 아직 나온 상황이 아니고요.
네.
예, 난감한 표정이죠, 정완수 선수.
자, 날아갑니다. 날아갑니다. 정확하게 가는데요. <laughs> 임요환 선수.
네.
알죠. 예, 컴세스로 찍어봤겠죠.
예, 힘들죠.
네.
지금 colony도 없고요.
그, 임요환 선수를 그, 마린 메딕 중심으로 진행하게끔 만들어 놓고요. 그러면서 마린 메딕에게 대단히 강하다는 lurker로 수비를 하고, 나는 저글링 뮤타로 들어가서 큰 타격 주면 이긴다라고 생각을 한 건데,
네.
sunken colony는 있네요.
예.
자, 마린 메딕 내려놓습니다. Sunken Colony가 있습니다. Hydralisk도 몇 개가 보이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뭐 끊임없이 드랍이 오겠죠.
아,
네, Sunken Colony 깨졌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정완수 선수 버티기가 어려울 듯한데요.
예, 방어력 업그레이드 마린이 그 lurker에게 얼마나 강한지, 예, 그것을 정완수 선수가 약간은 좀, 예, 생각을 못했네요.
네. 네. 정완수 선수 첫 경기 아니겠습니까? 자, 쉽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어, 항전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시간 문제일 듯 보입니다. 자, Lurker burrow했습니다만 Comsat Station을 찍고 공격. 그러나 잡아냈습니다. 다시 dropship의 병력을 태우고 대규모의
아, 예.
아,
병력이 이동을 합니다.
여기서 정완수 선수가 지우개를 당한다면, 예, 의욕 상실이죠. 전의 상실이죠.
네.
지우개를 할 것 같네요.
아, Science Vessel 두기 날아갑니다.
그렇죠.
지우개.
예.
네.
네.
지우개죠.
이제 더 이상은 버티기 힘들죠.
네, 지지.
예, 지지.